제 before after 보이세요? 특히 제 뱃살을 쏙 빼준 비법템 여기서 공개할게요. 제 몸매 비결은 이거예요. 일단 여러분, 다이어트 굶는다는 공식은 깨버리셔야 돼요. 다이어트는 잘 먹어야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. 제 비결은 바로 크리슈가 시리얼입니다. 간단한 포켓형의 숟가락이 내장되어 있어서 언제 어디서든 먹을 수 있고요. 더워지는 날씨에 상하기 쉬운 닭가슴살보다 휴대가 편리해요. 또 아무리 맛있는 닭가슴살도 먹다 보면 질려요. 그래서 탄수화물로 크리슈가를 선택하니 식단 만족도 높고요. 바삭한 식감이라 스트레스도 풀려요. 실제로 낮은 당함량인데다가 비정제 원당을 사용해서 더 건강하고요. 통현미, 귀리, 코코넛 등이 들어가 고소한 맛이고 식이섬유와 미네랄이 풍부해서 쾌변을 도와요. 과일 요거트를 곁들이면 건강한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아요. 한 팩에 단 120칼로리, 스마트한 식단으로 크리슈가 정말 추천드려요. 다이어트, 굶지 않고 크리슈가를 선택하면 성공할 수 있어요. 한 끼의 선택이 한 치수를 바꿔요. 스마트한 식단 관리, 크리슈가.